신약성경 15편에 있는 마태복음 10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자라. 예수께서 이 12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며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신 주님, 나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가며 살아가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혜를 주시옵소서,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 뜻에 합당한 믿음의 삶으로 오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10장 1절에서 15절 말씀을 가지고 평안하기를 빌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부터 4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죠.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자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님의 중요 사역 세 가지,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이고요. 또 가르치는 사역이시고 또 병든 것과 또 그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이었죠. 이 세 가지 사역을 예수님의 중요한 사역 세 가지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사역을 혼자 감당하실 수 없었을까요? 왜 제자들을 부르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혼자 감당하실 수 있는 사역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을 부르셔서 사명을 맡기시죠. 그 제자들의 이름이 한 명 한 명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 제자들의 이름이 한 명 한 명 거론되고 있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고 우리의 이름 하나하나를, 우리의 이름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을 아셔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에 우리를 동참시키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르신 제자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또 살펴보면요, 예수님의 기준이 너무 낮으신 것 아닌가 싶을 정도로 특별할 거라고는 전혀 없는 모두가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아니요, 어찌 보면 평범해도 이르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제자가 된 이후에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아니 좀 더 나아가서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도 오순절 성령 강림 전까지는 이 제자들이 한결같이 부족한 사람들로 보입니다. 믿음이 약한 자들. 예수님은 자신의 십자가 사역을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누가 그 오른편에 앉을 것이냐 왼편에 앉을 것이냐 서로 그러한 것 가지고 싸우고 있는, 그리고 예수님께서 아무리 말씀하셔도 잘 기억하지 못하는, 자신들이 원하는 것만 생각하는 그런 욕심에 가득 찬 사람들로 보여집니다. 예수님의 제자 선택의 실패 또는 교육, 예수님께서 그들을 가르치셨는데, 교육하셨는데, 함께하면서 숙박하면서 함께 가르치셨는데 그 교육의 실패로 보이기까지 하죠. 12명의 제자 중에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요. 여기에 특별하게 가룟 유다, 그를 예수님을 판 자로 지금 성경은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육이, 하나님의 선택하심이 잘못된 걸까요? 하나님의 주특기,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것인데, 하나님의 주특기는 많은 사람들 중에 완전한 사람, 준비된 사람, 흠이 없는 사람을 찾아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선택할 때, 누군가의 일을 맡길 때, 그때 우리는 면접을 하죠. 그리고 그 사람의 모습을 보죠. 그 사람의 이력들을 보죠. 왜 그렇습니까? 이 사람이 잘 준비되어져 있는지, 그럴 만한, 이 일을 감당할 만한 능력이 있는지 그걸 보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좋은 사람을 선택하려고 하죠. 그런데요, 하나님의 주특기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완전한 사람, 이 일을 맡기면 제대로 해낼 사람, 준비가 잘 된 사람을 선택하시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한 사람을 들어서 완전하게 사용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주특기라고 생각합니다. 완전한 사람을, 많은 사람들 중에 이 일에 꼭 맞는 사람을 찾아서 그 자리에 앉히시는 것이 아니라 부족하고 연약하고 준비가 잘 안 돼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연약한 자를, 악한 자를 주님께서 부르셔서 그 일에 맞도록 그 일을 맡겨주시고 그 일에 맞도록 성숙시키시고 성장시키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주특기예요. 내가 준비된 자가 그 일에 맡겨졌으면 꼭 맞는 자가, 준비가 잘 된 자가, 모든 것이 갖춰진 자가 그 일을 맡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준비가 잘 됐었고, 내가 지혜로웠고, 내가 물질이 있었고, 나에게 영광을 돌리겠죠. 예수님의 제자를 선택하시고 또 교육시키시고 그들이 또 가르침을 받는 제자들에게 보냄을 받아서 사역하는 사도로서 사명. 그러니까 그들은 제자로서의 사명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께 배워가는 이러한 사명이 아니라 이제는 어떻게 되느냐? 사도, 보내심을 받은 자인 거죠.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됩니다. 부족했지만, 연약했지만, 갖춰진 것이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사명을 맡기시고 우리를 성숙시키셔요. 그래서 그 일을 사람이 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음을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받으시죠. 그러나 그 일을 그냥 맡기시지 않습니다. 일을 맡기실 때에 권능도 함께 주셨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시고 있죠. 마태복음 10장 5절과 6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이 12를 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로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이 말씀은 민족주의나 인종차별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야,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아라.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그동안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런 말씀들과 죄인들의 친구라는 별명을 얻기까지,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기까지 이 죄인들을, 세리를, 또한 창녀들을, 그리고 이 고아와 과부들을 돌보시던, 그들과 함께 하시던 이 예수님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이방인들에게도 가지 말고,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로도 들어가지 말아라. 오히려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이는 이 마태복음 마지막, 그리고 이 사도행전 초반에 기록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예수님의 그 말씀과도 배치되는 부분이죠. 이는 이방인들은 구원할 필요 없어, 전할 필요 없어, 사마리아인에게도 가지 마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제자들이, 보내심을 받은 사도들이 그들이 현재 그들이 할 수 있는 일부터, 가까운 일부터, 그리고 급박한 일부터 시작하라는 우선순위의 방법적인 문제인 거죠. 그들이 가까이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복음을 증거하고, 그러면 맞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과 합치가 됩니다. 마태복음 10장 7절과 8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전파해야 할 말씀의 내용, 이 사도들이, 제자들이 전파해야 할 내용은요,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말씀이에요. 여기에서의 천국은 죽으면 가는 장소, 그냥 평안한 장소, 기쁨이 있는 장소, 그런 장소로서의 천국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으로서의 천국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다는 것은 고통이 없다는 것이 아니죠. 고통 가운데 있더라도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으면요. 그 행복을 거저 받았으니 어떻게 하라고요? 거저 주는 것이 당연한 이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마태복음 10장 9절과 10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니라. 복음 전파자가 가져야 할 자세죠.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이런 것들이 복음 전파하는 데 있어서 그 사역을 돕는 도구가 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주의 복음을 전가할 때에 우리에게 돈이 많으면, 우리에게 도구가 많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교회도 참 염려 없이, 돈 걱정 없이 교회가 운영될 수 있다면, 또한 그 복음 전파에 있어서 많은 물질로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다면, 어찌 보면요, 우리나라 뿐만이 아니죠. 어느 곳이든지 그 복음이 전파될 때 그 물질이 함께 쓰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학교가 지어지고요, 병원이 지어집니다. 그냥 복음만 증거되기보다는 이 도구로서의 물질이 함께하는, 병원을 지어주고 이 학교를 지어주고 그러면서 복음이 증거된 건 너무나 좋은 도구들이 될 때가 참 많아요. 그러나 오히려 이러한 것들이 복음 전파를 방해하는 경우도 종종 있죠. 한국교회가 그랬죠. 또 많은 이 기독교가 처음 초반에 들어가는 초반에 이 많은 나라들이 그러합니다. 많은 물질이 투입되고요. 그리고 그동안 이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 땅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많은 것들이, 문화들이, 또한 물질들이 제공이 되죠. 그러나 그것이 풍성함으로, 한국교회의 물질의 풍성함으로 어찌 되었습니까? 처음에는 전도하는 데 있어서 교회에 오는 것이 세상에 있는 것보다 더 재밌는 일들이 많았죠. 밖에서 있으면 그냥 그 석필이라고 했죠. 그런 걸로 그냥 땅에다가 금 그어 놓고 여러 가지 이런저런 돌 던지고 놀고 그런 문화였었어요. 우리나라 들어올 때 그보다 더 후진된 그런 문화이지 않았습니까? 교회 가는 게 더 재밌었죠. 교회 가면 맛있는 것들도 주고요. 교회 가면 또 문화들도, 예전에는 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문학의 밤, 그래서 교회들마다 1년에 한 번씩 청소년들이 그러한 이 복음을 증거하는 문화 행사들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연극도 하고 찬양도 하고 그리고 악기도 배우고.
그런 풍성함들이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물질적인 풍성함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고요. 도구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도구들이, 그러한 물질들이 오히려 지금은 어떻습니까? 풍성함이 지금 교회의 약점이 되어버리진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실 부분을 내어드리지 못하고 한국교회가 또한 오늘 우리 교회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방향이 아니라 우리의 풍성함을 자랑하는, 우리의 건물을 자랑하는, 우리의 교세를 자랑하는 그런 약함으로, 연약함으로, 악함으로 오히려 복음이 증거되는 그런 방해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도들에게 말씀하셔요. 그들을 보내시면서 물질을 의지하지 말 것을, 사람을 의지하지 말 것을, 오로지 하나님만 의지할 것을 말씀하시고 훈련시키고 계신 모습이죠. 그럼 복음 전파하는 자는 항상 가난하고 배고파야 합니까? 아, 복음을 진정 잘 전하려면 배고파야 돼. 집에 물질 있으면 안 돼. 가난해야 돼. 아니죠. 마태복음 10장 11절부터 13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해서 엘리야에게 물질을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셨듯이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을 동원하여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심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일용할 양식, 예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말씀하셨어요. 그 일용할 양식은요, 오늘 하루를 버텨내는 음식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를 근근히 살아가는 그런 내일의 이 일용할 양식을 또 기대해야 하는 그런 양식이 아니에요. 일용할 양식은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오늘 살아가기에 넉넉한 부족함이 없는 그런 이 양식입니다. 누가 채워주셔서요? 하나님께서 채워주셔요. 일용할 양식, 하루하루 필요한 양식은 우리가 오늘을 근근히 살아내는, 내일은 또 어떻게 살아가나 걱정해야 하는 그런 이 연약한, 약한 그런 이 양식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풍성하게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만으로 오늘 하루를 풍성하게 지낼 수 있는 그 양식이 바로 일용할 양식이죠.
복음 전파자가 필요한 물질은요, 믿음의 동역자들 통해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십니다. 그러나 이것이 당연한 일이긴 하지만 그것을 받는 자는 당연히 여길 것이 아니라 믿음의 동역자들을 위해 평안을 비는, 곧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마태복음 10장 14절과 15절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그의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말씀하십니다. 이는 이 사역에 동역하지 않는 자들, 동참하지 않는 자들, 그들이 있다면 그들을 저주하라는 의미가 아니죠. 먼지를 떨어버려라. 에이, 망하든지 말든지 아니에요. 미워하거나 그들을 저주하지 말고 모든 미련을, 마음의 서운함들을 떨어버릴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거죠. 이것이 복음 전파하는 이 사도로서의 자세임을, 제자로서의 자세임을 말씀하시고 있는 거죠. 오늘 저와 성도님들을 제자로, 사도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보내셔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또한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 또한 우리들에게 믿음을 전해준 또한 많은 이들이, 순교자들이 있었던 것처럼 이제 우리를 사도로 부르시고 또한 그들에게 세상을 향하여서 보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기에 부족함 분명히 많아요. 12 제자들 보면 한결같이 그래요. 오늘 나의 삶의 모습을 보면요, 부족하기 짝이 없습니다. 연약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권세를 주심으로, 권능을 주심으로 우리에게 일을 맡겨주셨사오매, 그 사명들을 맡겨주셨사오매 맡겨진 사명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잘 감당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고 부탁드립니다.